이게 녹는 이 저 이게 중요해요. 흘러내리고 있죠, 이렇게. 음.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. 이걸 못하면 유리 물때 못 지우고 이 기본이.
사장님, 창사랑에서 아파트 유리창 청소 교육 받으신 소감이 어떠세요?
음, 저는 대구에서 왔는데 음. 청주까지 두 시간 정도 걸쳐가 왔는데 어, 저, 저는 유익했고 어, 많은 걸 배워갔어요. 어, 유리창에 대한 개념도 그동안 몰랐는데 그 개념도 어느 정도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은 좀 알았고, 아, 유리창 닦는 게 그냥 우리가 주먹구구식으로 이렇게 닦는 건 아니다.
네.
어, 그런 걸 확실하게 느꼈고, 또 무엇보다 오늘 마케팅 교육 받았는 거, 아, 그거 정말 유익했어요. 물론 아는 부분도 있고 있었지만은 그래도 한 번 더 내 머릿속에 기억하게 되고, 아, 내가 놓쳤던 부분도 강사님께서 말씀해 주시니까 좋았던 것 같아요.
네네.
예.
사모님이 입주 청소 하신다 그랬잖아요.
예.
사장님이 이제 아파트 유리창 청소로 돈을 좀 버셔야 되는데 자신 있으세요?
저는 기본적으로 어떤 일을 해도 돈 벌 자신은 다 있어요.
오,
어, 뭐 약간 거만스럽게 들릴 수도 있지만은 제가 하기 나름이라 생각해요.
그쵸.
긍정적인 마인드로 재밌게 돈을 떠나가지고 재밌게 일하다 보면 돈은 따라온다 생각하고, 만약에 그랬을 때 돈이 안 따라, 안 따라왔다.
음.
그럼 좀 더 노력하면 되고, 그래도 안 된다. 그러면 접으면 돼요. 하기도 전에 복잡하게 생각하면은 아무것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. 예.
사장님 잘하실 것 같아요.
아니요, 그건 아니고
아, 그만큼 노력도 하시겠지. 또 자신 있- 있는 만큼.
노력은 해야죠. 노력은 해야 되는데 솔직히 저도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, 저 오십이에요.
그죠? 올해 몇이세요? 아, 그래요?
예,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음, 좀 더 어렸을 때보다는 뭐 모든 게 좀 떨어지겠죠.
음,
체력이나 어, 여러 가지 멘탈적인 거나. 근데 그냥 즐겁게 하려고 해요.
네. 즐기는 자를 못 이기지.
아, 그거는 맞습니다.
그죠? 네.
카르페 디엠입니다. 제 좌우명.
어, 그래요. 사장님, 감사해요.
아유, 가,
창사랑으로 이렇게 교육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어, 네.
감사하시면요. 대구 근교에 청도라는 데가 있어요. 청도라는 도시가 있는데 청도 도시 특산물이 감이에요.
감.
감사하시면 감을 사주세요.
아, <laughs>
음, 그러시면 됩니다.
그래요. 감을 사야 되겠네.
네.
<laughs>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네.